이어질 11화 예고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라면 소혜의 혼인 장면이 아니었나 싶죠. 상대가 박준기 같아 보여 더욱 소름이 돋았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정말 박준기와 혼인하게 되는지 박준기의 자식과 혼인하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박준기를 옆에 두고 얼마나 구덕이와 승휘를 괴롭혀들지 벌써부터 머리 아픈 전개들을 만들어낼 소혜의 만행들이 예상되는데, 박준기 앞에서 보인 독기 가득한 소혜의 모습, 또 곧바로 혼인 선물을 원하는 소혜의 모습이 등장하는 걸 보니 어느 정도 태영의 상황을 알고 있는 소혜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기대되는 상황이 태영의 정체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그녀와 마주할 소혜의 상황이겠죠. 이미 구덕이라는 걸 알고 있는 소혜와 마주하게 된다면 자신의 신분부터 신랑의 정체까지 숨겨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태영에게는 이제까지의 상황보다 배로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소혜를 죽일 수도 없고 소혜의 말들이 거짓이다, 사람들을 속일 성격의 태영도 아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자신의 힘이 아닌 주변인들의 도움을 받아 상황을 넘길 태영이 되지 않을까. 태영의 정체를 알게 되었음에도 그녀를 돕는 도겸과 미령의 흥미로운 상황이 예상되기도 하네요. 그런데 11화 예고만 놓고 보면 태영보다는 다른 이와 더 먼저 마주할 것 같은 소혜인데요. 예고 마지막 소혜의 추노꾼들이 승희로 보이는 남자 주변을 둘러싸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소혜는 승희의 얼굴을 알고 있지만 추노꾼들까지는 그의 얼굴을 모를 거기 때문에 사실 무사히 넘어갈 상황이 될 확률이 커 보이는데, 만약 그들이 승희의 얼굴을 혹은 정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승희 앞을 막아섰다 생각하면 가장 먼저 승희와 마주할 소혜의 장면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황을 통해 태영과 함께하고 있는 남편이 승희라는 걸 알게 될 것 같은데요. 태영과 승희의 정체 모두를 알게 된다면 거의 지옥 같은 전개가 시작될 수밖에 없을 거기 때문에 이어질 11화 혹은 12화부터는 조금 답답한 전개들이 줄지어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7년 만에 마주한 승희와 소혜의 장면에서는 어떻게든 태영을 지키기 위해 소혜를 속여내려 노력하는 승희의 재미난 장면들이 담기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절대 태영이 구덕이인 걸, 자신이 송서인인 걸 들키지 않기 위해 제대로 된 연기를 펼쳐보일 것 같고, 그럼에도 의심하는 소혜에게 큰 소리까지 쳐대며 상황을 모면하려 하지 않을까. 거의 확신을 하고 있을 소혜겠지만 이미 너무나 윤겸으로 바뀌어버린 승희라 진짜 아닐 수도 있는 건가? 똑같이 생긴 사람 소문이 있던데 그게 진짜 가능한 건가? 헷갈리는 모습을 보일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물러날 소혜가 된다면 다시 극후반에 재등장시키지도 않았을 거기 때문에 곧 승희의 모습이 연기였다는 사실을 다 알게 되는 소혜의 장면 역시 빠르게 시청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후 추노꾼들에게 둘러싸인 승희를 목격한 태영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미 추노꾼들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난 뒤의 모습 같아 보이기 때문에 해당 상황을 통해 소혜가 가까이 왔다 생각할 태영이 되겠죠. 때문에 승희와 함께 소혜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계획들을 세워나갈 것 같은데, 그러니 사실 소혜와 태영의 만남은 진짜 그 후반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태영이 어쩔 수 없이 소혜 앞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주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소소하게 재미난 에피소드가 벌어지는데요. 승희의 방 천장이 뚫렸다는 믿기 힘든 말을 들을 수 있었죠. 이후 어쩔 수 없이 태영과 한방을 쓰게 되는 승희의 상황이 이어지는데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막심의 모습이 짧게 등장하는 걸 보니 해당 상황을 노린 만석이나 막심의 계획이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매일 윤겸이 되기 위한 노력으로 아침부터 움직여서 그런지 피곤했던 승희가 먼저 태영의 방에 누워있는 상황을 볼 수 있었고, 그런 승희를 발견하고는 공격 자세를 취하는 태영도 볼 수 있었는데요. 결국 한 방에서 나란히 하루를 보내는 두 사람인 걸 보니 두 사람을 위한 계획이 제대로 효과를 보게 된 게 아닐까 싶고, 이전보다 더욱 가까워진 두 사람의 모습이 이어지기도 했죠. 내가 그대의 서방이라며 한껏 신이 난 승희의 모습, 그런 그를 보며 부끄럽지만 싫지 않은 태영이 등장하는데 시청자들이 가장 원했던 장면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마도 가장 기다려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 또 반대로 두 사람이 너무나 행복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어쩐지 불행한 상황이 빨리 두 사람 앞을 가로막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높은 확률로 그건 재등장한 소혜와의 전개가 될 것 같네요. 이후 누군가에게 절대 안 들키게 노비들과 함께 무언가를 준비하는 승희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두 가지 상황 중 하나가 아닐까 싶죠. 윤겸이 아닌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한 훈련이 될 수도 있고 소혜를 피하기 위한 준비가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 전자의 상황이라면 노비 모두가 승희의 정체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하고, 후자의 상황이라면 태영의 정체를 노비들 모두가 알게 되어야 하니 어느 쪽이 되었든 흥미로운 상황 이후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더 유력한 쪽이라면 전자의 상황일 것 같은데요. 이미 많은 노비들이 승희의 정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도움을 받기 수월한 승희기도 하겠죠. 노비들의 이름이 적힌 책을 들고 그들과 함께 무언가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한 명 한 명의 이름과 얼굴들을 기억하려는 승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또 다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이라면 이제는 완벽하게 태영의 사람이 된 미령의 전개가 아닐까 싶죠. 태영에게 복수할 마음으로 의도적으로 접근했던 인물이며 도겸과 혼인까지 하게 되어 마지막까지 태영을 괴롭힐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정리된 미령의 전개가 되어 놀랍기도 했고, 이제는 그런 미령까지 어려울 태영의 상황을 돕게 될 거라 생각하니 반갑기도 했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요즘 방영되는 드라마가 거의 12부작 드라마로 다소 짧은 분량을 가져가는데 16부작으로 꽉 채운 분량을 가져가면서도 매회 빠른 전개를 이어가니 더욱 흥미로운 다음을 기대하게끔 만들기도 합니다. 미령 역시 다가올 소혜 전개에 도움을 줄 인물이 될 것 같죠. 소혜 역시 의도를 숨기고 태영에게 접근할 누군가를 이용하게 될 것 같은데 이미 그런 상황을 직접 겪었던 미령이 그런 상황을 알게 된다면 그 부분에서만큼은 태영보다 더욱 빨리 반응할 것 같기도 하고, 만약 그렇게 태영을 무너뜨리려는 소혜와 가장 먼저 만나게 될 인물이 미령이 된다면 소혜를 통해 태영의 정체를 알게 되며 그녀의 과거 신분이 드러나지 않게 가장 앞장서서 노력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딱 하나 걱정되는 부분이라면 임신을 한 부분인데요. 소혜가 등장하며 최악의 상황을 앞둔 상황에서 가장 행복한 경사를 맞이한 부분이라 왠지 최악의 상황이 꾸려지는데 일조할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게 태영을 돕다 아이를 잃게 되는 미령의 상황이 이어진다면 태영만을 위해 살아왔던 도겸의 마음에 처음으로 균열이 생기진 않을까 상상하기도 싫은 상황이 예상되기도 하는데요. 나쁜 예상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길 바라며 막심의 바람대로 마당을 뛰어노는 미령의 아이, 또 함께 노는 태영의 아이를 볼 수 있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리고 짧게 등장해 굉장히 강한 인상을 주었던 아주 더러운 인물, 새로운 현감의 존재가 흥미로운 상황을 만들어주기도 했었는데요. 때문에 사망한 성동일 배우님의 현감이 더욱 그리웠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죠. 무한 태영의 편에 서주었던 현감의 사망이었기 때문에 다음 자리에 설 현감은 반드시 태영의 반대에 서는 인물이 될 것 같다 싶었는데 예상과 너무나 찰떡인 인물이 맡아주지 않았나 싶고, 너무 얄미워서 녀석을 오래 보게 되면 어떡하지 했는데 녀석의 전개 또한 예상보다 빠르게 마무리되어 정말 행복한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송씨 부인과 달리 아직 녀석이 사망하지 않았다는 점, 해당 드라마에 복수에 미친 인간들이 자주 등장한다는 점을 보면 녀석 또한 재등장해 상황을 더럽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소의 등장과 함께 아주 복잡한 전개들이 줄줄이 예고되어 있기도 하니 스트레스가 심할 시청자들을 위해 녀석의 얼굴을 보는 건 10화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이어질 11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